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칠일 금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정부가 반도체와 미래차 등 육 대 미래 첨단 산업 육성을 위해 천문학적인 돈을 투입해서 전국 열다섯 곳에 국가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한다고 밝혔는데요. 울산은 제외됐습니다. 알고 보니 울산시가 신청조차 하지 않은 건데 미래산업과 관련해 이렇게 안일하게 대응해도 되는 건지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뒤늦게 국토부에 건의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서 전국 열다섯 곳에 조성하겠다고 밝힌 국가 첨단 산업단지. 반도체와 미래차, 우주, 원전 등 육 대 미래 첨단 산업 육성이 핵심입니다.
민간의 투자를 정부가 확실히 지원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민간에서만 오백오십조 원의 투자가 이뤄집니다.
범정부적인 추진 지원단을 가동해서 이 중에 빠른 곳은 임기 중인 이십육 년 말에 착공할 수 있도록.
하지만 천문학적인 돈이 투자되는 국가 첨단 산업단지 후보지에 울산은 없었습니다. 울산의 차세대 주력 산업으로 꼽히는 전기차 등 미래차와 수소, 이차 전지 등의 국가 산단이 모두 다른 도시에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일각에선 울산 홀대라는 지적이 나왔지만 실상은 울산시의 중대한 행정적 실수였습니다. 처음부터 후보지 신청에 이름조차 올리지 않은 겁니다. 현재 해외 출장 중인 김두겸 시장도 상황을 보고받고 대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울산시는 뒤늦게 부랴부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달 중 국토부에 추가 후보지 지정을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가산단을 하겠다는 게 이제 지역별 공약이 있었어요. 우리 울산에는 그게 없었거든요. 담당자들이 착오를 한 것 같습니다. 자동차, 수소, 뭐 이차 전지 이쪽으로 네. 국토부에 다시 이제 요청을 할 계획이고요.
하지만 울산시가 희망하는 이 차 전지와 미래차 등은 이미 다른 지자체가 후보지로 지정된 데다 대통령이 직접 발표한 내용이 번복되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역 정치권의 대응도 아쉽다는 지적입니다. 이번 정부 발표의 주관부처인 산업통상자원부와 국토교통부를 담당하는 국회 상임위에 지역 국회의원들이 두 명이나 있었지만 사전에 알지 못했습니다.
내가 차관한테 그럴 수 있나 그러고 이제 그랬는데 지금 우리 산자위 다른 의원들도 해당 안 된 지역구의 의원들이 다들 뭐 이 발표를 모르고 있었다.
우리가 그걸 내용을 아나? 나도 그래서 한번 알아봐라 해놨어요. 울산에서 그런 계획을 잡아가지고 보냈어야 되지, 시에서. 그런 거 전혀 몰랐는데 뭐.
국가 첨단산업단지는 스스로 패싱한 울산시는 얼마 전 차세대 리튬 이 차 전지 분야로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에 응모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발표된 국가 첨단산업단지와는 사업 규모나 지역 산업 생태계에 미칠 영향에서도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더욱이 울산 최초의 여당 대표 배출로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에서 울산 홀대로도 비치는 이번 첨단 산단 배제 사태에 시민들의 실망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울산시와 지역 정치권의 안일한 대응으로 울산의 미래 산업이 한 단계 도약할 절호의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셈이 됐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해외 사절단을 이끌고 해외 순방 중인 김두겸 울산시장이 사우디아라비아 담만에 위치한 아람코 본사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아람코 씨이오인 아민 핫산 나세르의 공식 초청에 따라 마련됐습니다. 김 시장은 샤인 프로젝트 결정에 대해 감사의 인사와 함께 동반자 관계 구축을 통한 지속적인 울산 투자를 요청했습니다. 김 시장 일행은 오늘 두바이를 방문해 이코노믹 그룹과 협약을 체결한 뒤 귀국할 예정입니다. 울산시의회가 어제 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구 일간 임시, 임시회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시의회는 어제 본회의에서 울산 국가산업단지 주변 지역과 지역 주민에 대한 지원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의결했습니다. 오 분 자유발언에서는 김수종 의원이 중앙부처의 권한과 규제가 많아 지방자치단체의 한계가 많다며 규제 완화를 통해 개발 제한구역 해제와 동구 일산 유원지의 해양관광지 조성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서봉수 국회의원은 울산시가 국토부에 올해 드론 실증도시 구축 공모 사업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은 도심 항공이 이동수단 사업 추진을 위해 드론 실증 데이터를 축적하기 위한 사업으로 참여 지자체 사십 곳 가운데 칠 개 지자체가 선정됐습니다. 울산은 울주군 일대를 중심으로 원전 사고 대비 고중량 구호물품 배송과 환경 방사선 모니터링, 드론 방어 시스템과 통합관제 시스템 고도화 등의 실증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울산시가 올해 아동학대 예방 계획을 수립하고 본격적인 시행에 들어갑니다. 울산시는 예방 계획을 사전 발굴과 인식 개선, 초기 대응과 분리보호, 사후 관리 등 오 단계로 나누고 십이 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주요 추진 사업은 만 삼 세 가정 양육아동의 안전 확인 전수조사와 학대 피해 아동 쉼터 확대, 피해 아동 치료 강화 등이며 육십이억 육천여만 원을 투입됩니다. 울산시는 아동학대가 근절되지 않고 있다며 시민들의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울산시가 달천철장과 쇠부리 문화의 관광 자원화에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울산시는 정치락 시의원의 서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 달천철장 불꽃정원 조성 사업과 실감 콘텐츠 조성 사업 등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내년부터는 쇠부리 문화 콘텐츠가 공업축제와 연계될 수 있도록 다양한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울산시 교육감 보궐선거 후보자 등록 첫날인 어제 천창수, 김주홍 후보가 나란히 등록을 마쳤습니다. 후보자들은 이십삼 일부터 선거 하루 전인 사월 사일까지 선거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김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진보 성향의 천창수 후보가 울산시 선거관리위원회를 찾아 울산시 교육감 보궐선거 후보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천 후보는 고 노옥희 교육감의 교육정책을 한 발 더 발전시키겠다며 지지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노키표 울산 교육에 대한 절대적인 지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천창수가 한 발 더 발전시키겠습니다.
보수 성향의 김주홍 후보도 울산시 선거관리위원회를 방문해 교육감 보궐선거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김 후보는 무너진 울산의 교육을 바로 세우겠다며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자신에게 투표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우리 아이의 꿈과 미래를 위해서 우리 울산과 대한민국의 교육을 바로 잡겠습니다. 무너진 공교육을 바로 세워서 교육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앞서 치러진 두 차례 교육감 선거에서 울산 유권자들은 진보 성향의 인물을 선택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진보 교육감이 울산 교육을 계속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보수 교육감이 탄생할지가 최대 관심사입니다. 평일에 치러지는 데다 정당이 개입할 수 없는 선거이다 보니 시민들의 관심이 적습니다.
보궐선거는 선거일이 공휴일이 아님에 따라 투표 참여가 저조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주권자로서 꼭 투표에 참여해 주셔서 울산 교육 미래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는 이십삼 일부터 어깨띠와 표찰, 인쇄물 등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으며 현수막을 게시할 수 있습니다. 각 후보들은 오는 이십삼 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십삼 일간 사활을 건 선거운동에 나설 방침입니다. JCN 뉴스 김용환입니다.
남구의원 보궐선거에 나선 여야 후보들도 나란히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국민의힘 신상현 후보와 더불어민주당 최덕종 후보는 어제 남구 선거관리위원회를 방문해 후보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신상현 후보는 옥동과 신정 사동의 발전과 주민을 위해 노력하는 일꾼이 되겠다고 밝혔고, 최덕종 후보는 주민들의 에너지 비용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숙원사업 해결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열린 제오십 회 상공의 날 기념식에서 울산상의 부회장인 김성열 주식회사 유백회장이 철탑산업 훈장을 받았습니다. 김성열 유백회장은 향토기업인으로 사십 년간 기술 혁신을 통해 가스 압력용기의 국산화를 통해 신시장 개척과 신규 고용 창출에 이바지하는 등 국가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유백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친환경 신산업 분야에도 진출해 미래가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울산 상공회의소는 오는 이십이일 상공의 날 기념식에서 훈장 전수식, 전수식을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대중공업이 최근 마무리된 통상임금 소송 관련 소급분을 오는 삼십일일부터 순차적으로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지난 이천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사이 현대중공업에 재직한 직원으로 회사 측은 퇴직자를 포함해 삼만 팔천여 명에게 칠억 원가량이 지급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 노사는 지난 일월 부산고등법원이 제시한 통상임금 조정안을 양측이 수용하면서 십일 년간 끌어온 통상임금 법적 다툼을 마무리했습니다. 우리나라 축구대표팀의 콜롬비아전 친선 경기가 오는 이십사일 울산 문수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이날 경기는 국가대표팀 새 사령탑으로 선임된 클린스만 감독의 데뷔전이며 손흥민과 김민재, 이강인 등 해외파 선수들이 출전합니다. 또 김승규와 정우영, 이재성과 김태환, 김영권, 조현우 등 울산과 연고가 있는 선수들도 출동합니다. 경기 티켓 일반 예매는 삼월 십칠일 오후 일곱 시 대한축구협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중단됐던 생존 수영 교육이 삼 년 만에 다시 시작됐습니다. 지난해까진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만 교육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 올해는 실제 현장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보도에 김나리 기자입니다.
생존 수영교육이 한창인 연포초등학교. 구명조끼를 입은 아이들이 물에 뜨는 법을 배웁니다. 물 위에 누워 구조 요청도 해봅니다.
친구들과 수영장에서 직접 해보니 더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또 하고 싶고 만약에 파도가 있는 바닷가에서도 이 오늘 배웠던 방법이 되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오랜만에 수영장으로 나온 아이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영상으로만 교육을 받다가 삼 년 만에 다시 실기 수업이 시작된 겁니다. 생존 수영교육은 이천십사 년 첫 시범교육을 시작으로 아이들의 교육과정에 포함됐습니다.
코로나십구도 막바지에 이르러 우리 교육청에서는 학생들이 물에 대한 적응 능력을 높이고 위험 상황에 대해 올바르게 대처하기 위해서 우리 교육청에서는 생존수영을 전 초등학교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이 개 학교에서 실시한 이번 교육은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마련됐기도 하지만 재미도 함께 느낄 수 있어 학생들과 학부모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만 진행되었던 생존 수영이 실제 실기 수업으로 이루어져서 교사, 학생, 학부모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아이들이 생존 수영을 통해 수상 위기 상황 발생 시 대처법을 배우고 또 지역의 수영장을 교육에 적극 활용하여 내실 있는 실기 교육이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수영장 이용이 제한된 학교의 경우 울산시교육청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도한 찾아가는 이동식 수영장을 활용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오월부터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울산 지역 특수학교 초등학급 재학생을 대상으로도 생존 수영교육이 진행됩니다. JCN 뉴스 김나라입니다.
울주군이 일반 숙박업에서 관광 숙박업으로 전환하는 업체에 대해 시설 개선비로 최대 일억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일반 숙박업에서 관광 숙박업으로 전환을 희망하는 업체로 객실 증개축이나 건물 내외관 개선 등 시설 개선비의 오십 퍼센트 이내에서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하며 이달 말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울주군은 이 사업이 체류형 관광 활성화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구청이 한국국토정보공사 부산울산지역본부와 어제 공간을 품은 똑똑한 중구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회째 진행되고 있는 이번 사업은 화재에 취약하거나 침수 피해가 우려되는 곳에 공간 정보를 파악해 활용 가치가 있는 빅데이터를 행정 업무에 활용하는 사업입니다. 두 기관은 지역 맞춤형 정책 수립을 위해 공간 자료를 비롯해 유동 인구와 소비 자료를 분석하는 등 무인 항공기를 활용한 각종 시설물 삼 차원 정보와 보정된 영상 제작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남구청과 한국관광공사가 장생포 고래문화마을을 관광명소로 육성하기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지난달 장생포 고래문화마을을 강소형 잠재 관광지로 선정하고 지난 십사 일 남구청과 잠재 관광지 발굴 육성 업무 협약을 체결해 고래문화마을 활성화에 함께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남구청과 한국관광공사는 이번 협약을 시작으로 일 년간 전문가 컨설팅과 관광상품 개발 등 장생포 고래문화마을의 관광지 활성화를 위한 사업을 공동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울산은 지난해 혼인과 이혼 모두 일 년 전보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의 지난해 혼인 이혼 통계 자료에 따르면 울산의 지난해 혼인 건수는 사천십삼 건으로 일 년 전보다 육십사 건 감소했습니다. 평균 초혼 연령은 남성이 삼십삼 점 삼 세로 영 점 오 세 증가했고 여성은 삼십 점 팔 세로 영 점 이 세 증가했습니다. 이혼 건수는 지난해 이천백육십오 건으로 일 년 전보다 이백육십 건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울산 도예연구소 이태우 소장의 열두 번째 개인전 달에 담다전이 오는 삼십 일까지 북구 오토밸리 복지관에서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대형 항아리와 접시들로 구성됐으며 우주를 닮은 항아리 열두 점과 별을 닮은 접시 스물여섯 점 등 모두 마흔두 점의 작품들이 전시돼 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